이번에는 황금의 서사시 PV 밤에서 깨어난 생명, 이거 한번 카스토리스 관련된 것 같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스토리스 PV가 맞나?
넌 그녀에게 눈꽃을 남기고 싶어 했지.
어우 어우 쉣, 세로로 쓴 거 못 봐.
하지만 두 손은 어떻게 생명을 그려내야 할지 알지 못했어.
미친.
따뜻함은 찰나일 뿐이고 차가움은 너무나 길지.
아, 이래서 애니를 먼저 냈구나.
죽음을 경외하는 너의 고향이 재앙의 긴 밤속에서 눈보라를 맞으며 잠든 것처럼 계략에 시달린 바다가 풍랑을 일으키는 것처럼 천공은 번개창에 눈이 찌되어 피눈물을 흘렸어.
어? 니카도르 아닌가?
티탄은 천지를 질식시키고 결국 죽음의 품으로 향했지.
오, 뭐야?
넌 생명이 왜 피어나는지 몰라. 그건 저승의 나비가 용솟음치는 검은 물결에 피에 굶주린 칼날에 너의 손끝에 내려앉았기 때문이지.
아퀼라인가?
나는 죽음이야.
오, 뭐야?
그래서 난 죽음의 땅에서 생명의 화원을 넘볼 수 없어. 난 두려워. 약속을 어기게 될까봐. 웃음이 눈물이 될까봐. 포옹이 이별이 될까봐.
눈물에도 닿으면 안 돼?
그냥 이대로 있자. 내 것이 아니야.
하지만 죽음은 끝이 아닌걸. 더 먼 내일을 향해 나아가기로 우린 약속했잖아.
뭐야 이거? 카스토리스인가?
불을 쫓는 여정은 내가 떠난다고 끝나지 않을 거야.
먼저 갈게. 우리는 분명 서풍의 피 안에서 다시 만날 거야.
어? 아니, 먼저 가면 안 돼! 뭔 말이야?
죽음에서 영감을 얻었으니 이렇게 갚아야겠군.
황금의 피는 결국 진정한 죽음은 죽음이 아닌 명예를
깨끗이 영원한 밤을 뚫고 영영 다시 죽음이란 건 끝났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함께 가자. 언젠가 우리가 너에게 말했듯이 너도 스스로에게 털어놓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아, 그 예언인가 다 이게? 저렇게 죽는다는 거구나. 맞네. 아, 그러네.
저도 여러분처럼
오, 야, 뽕 찬다.
죽음이 오기 전에 세계를 끌어안고 싶어요. 세상의 영혼이 울지 않게, 도시의 종소리가 그치지 않게, 단 한 번이라 해도 저도 이 두 손으로
오, 뭐야? 어?
시든 꽃에 새 생명을 주고 싶어요.
뽀뽀해.
눈은 녹는다 해도 당신도 절 위해 눈꽃을 남겨줬으면 좋겠어요.
야, 붕수는 진짜 PV를 아리송 다리송하게 해서, 야, 한 번에 보면 진짜 모르겠다. 뭔 느낌인 건지. 심장 소리가 들렸다고? 엥?
눈은 녹는다 해도 당신도 절 위해 눈꽃을 남겨줬으면 좋겠어요.
엥? 안 들리는데?
이 두 한 번이라 해도 저도
아, 이거? 헉, 야, 씨발, 설마 자기 생명을 준 건 아니겠지, 이거? 자기 심장 꺼낸 느낌인데, 약간 뉘앙스가?
이 두 손으로 시든 꽃에 새 생명을 주고 싶어요. 눈은 녹는다 해도 당신도 절 위해 눈꽃을 남겨줬으면 좋겠어요.
딱히 심장 소리는 안 들리는데? 아니, 왜 제 기믹이 죽은 사람 살리는 그 기믹이 때문에 그 자기도 살아나겠지. 죽이겠어요? 미쳤다고? 아이, 내가 봤을 때 그 정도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하하. 이게 다 예언대로구나. 마이데이는 그 등에 어디 찔리면 찔려서 죽는 거고, 파이노는 뭐지? 아까 아낙사는 약간 이렇게 다 그냥, 이건 뭐야, 그냥 갈갈이 찢기는 거야, 뭐야? 파이노는 모르겠다. 트리에는 진짜 같게, 아, 트리비가 살아있잖아. 본체가 살아있으면 그래도 괜찮아. 내가 그거까진 이해해줄 수 있어.
근데 이게 서브 게임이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 아, 서브 게임이래. 서브컬처 게임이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 이게 이게 이야기의 극적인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캐릭터가 죽을 때도 있어요, 사실. 근데 이게 서브컬처 게임에서 캐릭터를 죽여버리면은, 야, 이게 야, 힘들 텐데. <laughs> 쉽지 않을 텐데. 그래서 대부분 죽였다가 살리지. 한번 죽였다가 살리는 거지. 그 로빈이랑 그 페나코니 때 생각해봐. 로빈이랑 반디 죽었다 살아났잖아. 우리 다 처음에 죽은 줄 알았을 거 아니야. 근데 여장면을 애니메이션 먼저 내고 이거를 이제 나중에 업로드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간다는 게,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이게 그럼 아퀼라지? 얘가 아퀼라인 건가?
번개창에 눈이 찔려 피눈물을 흘렸어. 티탄은 천지를 질식시키고
이게 이게 아퀼라가 맞나? 니카도르라고? 니카도르가 이런 무기를 썼었어? 니카도르는 그냥 창 아니었나? 야, 무기가 요랬나? 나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번개창에
니카도르 대 아퀼라라고? 옛날 이야기인가? 지금 니카도르는 없으니까. 창 맞아?
질식시키고 결국 죽음의 품으로 향했지.
뭐야, 그럼 죽은 거야? 아퀼라? 아퀼라 죽은 거임, 사실? 다들 아퀼라 행방 몰랐었잖아. 알고 보니까 아퀼라 죽었던 거임? 아퀼라 공격했다고 스토리가 나온다고? 아니 근데 죽음의 품으로 향했다잖아. 티탄은 천지를 질식시키고 결국
죽음의 품으로 향했지.
니카도르만 죽었다는 건가? 아니 이렇게 보여주는 거 보면 뭔가 아퀼라도 사실 죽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무슨 뭐 궁예도 아니고 보통 눈 아래 거대한 창 박히면은 그 눈만 맞고 살겠니? 아니면은 그 안에 있는 것까지 터져서 죽겠니? 보통은 내가 봤을 땐 <laughs> 눈만 당하고 다른 게 멀쩡할 것 같진 않은데 티탄은 좀 다른가 구조가? 와씨, 마이데이 죽으면서도 왕자 위에 죽어있는 거 왜 이렇게 <laughs> 야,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짤, 그 뭐지? 그 하얗게 불태웠다였나? 왜 이렇게 그거 생각나냐? 좀 안쓰러운 장면인데 <laughs> 뭔가 좀 웃음벨 자세인데? 하얗게 불태웠다. 아, 웃긴 게 다른 거 다 약간 흰색인데 창만 노래. 그래서 더 그렇게 보여.
딴 건 다 백색인디. 아, 뭐 일단 뭐 주된 이야기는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 척자의 죽음, 심장 나왔는데 본인 심장으로 살리고 척자를 살리느냐? 근데 그렇게 되면 카스토리스를 정말 죽이냐? 안 죽이냐? 뭐 약간 그런 거?